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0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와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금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선하심을 항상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사모하여 이 시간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찬양과 기도가 주님께 향기롭게 전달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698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의 말씀을 이 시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음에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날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그나냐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엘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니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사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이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주보 사면에 있는 금주의 암송 구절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고린도 후서 9장 8절 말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 후서 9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역대하 31장입니다. 앞서 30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영광스러운 유월절 예배를 경험한 다음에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의 1절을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30장에서 전개되었던 14일간의 유월절 예배 후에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가 적혀 있습니다. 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이들은 앞서서 14일간의 유월절 예배를 경험하면서 그 예배로 인해 큰 기쁨을 경험하였습니다. 앞에 있는 말씀인 30장 26절에는 이 기쁨에 대하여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라고 평가합니다. 즉, 솔로몬이 우상을 가져와 섬기면서부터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에 있었던 기쁨의 교제가 단절되었는데 그것이 히스기야 때 이 유월절 예배를 통해 다시 회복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이 백성들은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강한 임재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야말로 우리가 믿고 따라야만 하는 참 신이시구나, 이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감동은 또한 이들로 하여금 그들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되돌아보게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그토록 열심히 섬기던 우상들이 아무런 능력도 행할 수 없었던 단지 거짓말뿐이었음을 또한 바로 볼 수 있는 안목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자 동네에 있던 그 수많은 우상들이 얼마나 끔찍한 죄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시는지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교회에서 말하는 대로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 우리는 이성적으로 다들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알고 있는 대로, 배운 대로 실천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는 것을 또한 다들 경험하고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성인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우리 모든 사람, 모든 인간에게 내재되어 있는 이 죄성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쪽으로 자꾸자꾸 우리를 인도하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웠던 사도 바울조차도 이러한 죄악된 본성을 괴로워하면서 로마서 7장 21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라 라고 말하면서 24절에서는 너무나 괴로웠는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탄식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월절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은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분들은 죄된 본성, 죄악으로 이끌고 가는 그런 악한 유혹에 지지 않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걸 보여줍니다. 또한 이들에게 성경 앞뒤를 살펴봐도 누구도 동네로 가서 우상을 부수라는 명령을 하지 않았지만은 그들 마음 스스로 일어나서 우상을 부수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감동으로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내 힘으로 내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을 거슬러 싸우려 하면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도 들은 말씀을 떠올리기는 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설교 말씀의 은혜를 받고 집에 가서 실천해야지 하면서도 집으로 가면서 집에 도착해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악한 죄성과 싸워서 이기지 못합니다. 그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하게 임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만져주심, 주님의 감동의 터치를 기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달라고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양의 시간을 통해서 또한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때 우리는 그에 반응하여 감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감동된 인생은 평소에 할 수 없다고 느꼈던 일들을 담대히 행하게 됩니다. 어렵다 생각한 일도 해낼 만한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말 그대로 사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을 행하였는지를 적은 행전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초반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집에 모여서 나가지도 못하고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고 그들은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담대함을 얻어 하나님을 증거하게 된 것이 바로 사도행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자 할 때 내 이성과 내 계획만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내 안에 먼저 주님을 향한 열정이, 주님의 마음이 회복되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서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열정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일, 더 위대한 일들을 이루시는 귀한 경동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서 1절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히스기야가 원했던 개혁, 즉 이스라엘의 신앙 회복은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선대왕 아하스를 잠시 생각해보면은 그 왕이 얼마나 심했는지 이방 신들의 신상을 여호와의 성전에 세우고 곳곳에 이방 신상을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신앙은 저 밑으로 떨어졌는데 저 밑으로 떨어졌던 백성들의 신앙을 히스기야가 다시 회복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도 그에 대한 응답으로 히스기야와 마찬가지로 우상들을 적극적으로 부수는 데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2절 말씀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들은 그 결과들이 쭉 설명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리더로서 백성들이 히스기야가 계획한 뜻을 행하게 함에 있어서 매우 탁월한 방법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제사장이 다시 역할을 수행하도록 2절에서 명령하고 4절에서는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에게 세워진 제사장들이 궁핍하거나 일을 못하지 않도록 제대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음식을 공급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의 명령으로 인해서 백성들은 유월절에 만났던 하나님과의 만남의 감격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을 제도적 장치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히스기야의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는 백성을 앞에서 이끄는 리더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2절과 4절 사이에 있는 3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4절에서 명령하기 전에 3절에 등장한 말씀을 보게 되면은 히스기야 본인이 솔선하여 제물을 내놓아서 그 절기 때 쓰이는 번제 제사에 사용하게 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써 그는 말로만 지시하고 끝내는 리더, 다른 사람을 시키기만 하는 리더가 아니라 몸소 실천하는 리더, 행동으로 옮기는 리더임을 보여줍니다. 이 히스기야의 행동을 통해서 영적 지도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가 하나님의 제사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백성들의 마음도 함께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동참한 결과가 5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즉, 백성들은 왕의 명령이 내리자마자 11조를 열심히 바쳐서 그것들이 더미를 이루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7절을 보게 되면은 그 11조를 얼마나 많이 바쳤는지 쌓는 일만 3월에 시작해서 7월에 마쳤다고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달력으로 보면은 3월에서 7월은 수확을 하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즉 백성들은 자신이 수확한 모든 것의 십일조를 드렸다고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의 모든 백성이 히스기야의 종교개혁 정책에 동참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히스기야의 리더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먼저 모범을 보이는 리더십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로만 전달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그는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앞에서 보여줌으로써 많은 백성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성도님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얼마나 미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속한 가정, 직장, 학교, 또한 여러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은 오늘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지 히스기야의 모습을 잠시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이자 뛰어난 리더십 전문가인 존 맥스웰은 좋은 리더가 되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구성원들은 언제나 리더를 보고 있습니다. 내가 말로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 그 말 자체보다도 나를 통해서 보여지는 말투, 행동, 또한 표정이나 여러 제스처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진다는 것입니다. 리더가 자꾸 반복해서 바른 길을 가세요라고 본인의 입으로는 말하지만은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사는 모습을 밑에 있는 공동체가 보게 된다면은 그 리더의 권위에도 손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더로서 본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아직 행동으로 옮기기에 어려우십니까? 만약 내가 먼저 칭찬하게 되면은 리더로서의 내 권위가 떨어지는 것은 아닐까 불안하십니까? 행동하는 것은 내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되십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히스기야의 리더십처럼 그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성경에 한 분 더 등장하십니다. 바로 우리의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날에도 교회에서 행하는 세족식이 있습니다. 아마 성도님들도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발은 몸의 기관 중에서 가장 더럽다고 생각되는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준 행위는 보통은 하지 않고 하게 된다면은 고대 사회에서는 보통 종이나 신분이 낮은 사람이 주인들의 발을 씻겨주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서로를 섬겨라. 예수님께서는 말로만 강론하지 않으시고 복잡한 설명으로서 납득시키려고 하지도 않으시고 또한 큰 소리로 고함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말없이 대야를 들고 오셔서 놓고 그 다음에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냄새나는 발을 한 명 한 명 닦여주셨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의 마음에 울렸던 울림은 어떤 훌륭한 연설을 듣거나 말을 통해 듣는 것보다도 큰 울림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오늘 교회뿐 아니라 세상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세족식의 모습을 함으로써 예수님이 뜻하셨던 낮아짐과 섬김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뜻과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로 바꿀 책임이 있습니다. 그 시작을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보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로써만 시키기 전에 내가 먼저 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라는 것입니다. 평생을 아프리카에서 의료 선교 활동을 했던 알베르트 슈바이처 박사는 모범과 리더십에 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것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한 중요한 요소가 아니라 유일한 요소다. 히스기야가 보여준 것처럼 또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내가 속한 가정, 직장, 학교의 공동체가 선하게 변화되기 위해 내가 먼저 실천함을 보여주십시오. 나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뜻을 이해하게 되고 변화시킴을 삶에서 경험하게 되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예배에 참석한 백성들의 마음을 성령께서 움직이셨듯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도 성령께서 움직이게 하시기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백성 앞에 본을 보인 히스기야처럼 내가 먼저 본을 보이고 먼저 움직이게 해달라고, 나를 통해 내 주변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에는 코로나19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긴 질병과의 싸움으로 육체적, 정서적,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19를 극복할 지혜와 힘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때문에 드리는 모든 예배가 온라인으로 전환드렸는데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의 감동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때 유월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백성들은 마음에 감동함을 입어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대로 살려고 힘썼습니다. 우상들을 부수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을 나서서 삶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배당에 드는 말씀이 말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살아 역사하는 규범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저희 힘으로는 싸우기 어렵습니다. 저희의 죄된 죄성은 자꾸 저희를 공격합니다. 아버지여, 저희가 마음에 뜨겁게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에게 뜨겁게 베풀어 주시는 감동함과 성령의 힘을 도움받아서 세상 가운데서 실천하는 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간 저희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저희가 각자 속한 데서 리더의 자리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리더로 있을 때 공동체원들에게 먼저 보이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주님의 뜻을 전하려 할 때 말로 하기보다는 먼저 몸으로 행동으로 보일 수 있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으로써 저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사오나 주님께서 해결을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백신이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위해 수고한 의료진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를 통하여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각 성도들 한 명 한 분 찾아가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 신앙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예배를 드릴 때 힘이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때의 유월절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백성들이 감동을 받아 스스로 우상을 부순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도 주님께 예배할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시는 감동을 사모합니다. 저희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길 원합니다. 말씀에서 들은 대로 내가 그들에게 먼저 선한 모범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웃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질병을 이길 힘을 주옵소서. 저희가 이전에 주님께 허락받은 평안을 다시 회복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예배가 또한 이 때문에 온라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을 찾아가 만나 주옵시고 그곳에서 성령의 감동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